중고등학교로 넘어가면은 이게 이제 수능과 연계되어 있어서 사실은 요즘은 이제 말하기 이런 것들을 뭐 교육청에서도 또 학교에서 이렇게 많이 훈련을 시키고 학습을 시키는데 뭐 우리 세대 때는 사실은 <laughs> 입시 영어만 했기 때문에 말하기가 굉장히 부족했는데 요즘은 이제 듣기 시험까지 있으니까 많이 달라졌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면 결국은 이게 중고등학교에 올라오면은 이게 이제 학교의 어떤 영어 성적 또 나중에는 수능과의 어떤 영어 이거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어차피 사실은 졸업하고 영어에 대한 능력이 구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뭐 독해도 그렇고 또는 회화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그런 것과 연관지어서 중고등학교에는 어떻게 영어 학습을 하는 게 좋은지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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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중고등부 영어학습은 사실은 전략입니다.
전략.
<laughs> 입시이기 때문에요.
<laughs> 아, 그래.
그래서 예,
우리나라 뭐 입시를 좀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학부모들이 목숨을 걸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중고등부 영어학습은 사실은 이제 측정 영역이 문법, 독해, 그 다음에 듣기, 세 가지입니다.
예,
물론 듣기에는 말하기 간접 측정이 포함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출제 영역의 그 대입수능과 내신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신이든 수능이든 우선 이제 우리가 기출 문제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거기에 맞춘 학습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합니다. 뭐 기출 문제는 우리가 온라인상에서도 충분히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자료들이 방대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활용을 하는데 그 기출 문제를 우리가 보게 되면 문법의 경우에는 문법 아까도 제가 언급했지만 문법 이론보다는 기본 문법서를 통해서 문장 속에서 이제 잘못된 부분을 골라내는 어법의 정확성 훈련이 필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우리 옛날 그 본고사가 있던 시절에 문법 이론 위주의 성문종합 영어 보면요. 아주 그 뭐 고난이도의 그 문법 이론이 있습니다.
예,
그런 거는 대입 수능에도 출제 안 되고 학교 시험에도 내신에도 출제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어법의 훈련, 그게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듣기 말하기 영역은 교육 과정 내 상황별 회화와 듣기 연습만 충분히 한다면 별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 다시 정리하면 문법은 막 기본적인 거, 그 다음에 어법의 정확성 정도의 훈련, 그 다음에
학교에서 실시하는. 그렇죠. 예, 예, 예. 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대입수능 시험 기출 문제 중에 하나인 이 should 원형, 그러니까 조동사 다음에 원형이 오는데요.
아, should <laughs> 오랜만에 듣는
그게 이제 should라는 게 이제 이 생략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뭐 해야 된다 이렇게 번역은 되지만 뒤에 원형이 나오는 그러니까 be동사 같은 am, are, is의 원형 be가 나온다는 거. 그런 게 이제 기출 문제에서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 유형을 잘 우리가 파악을 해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유형을 파악한 다음에 이제 그런 어떤 간단한 기본적인 어법만 훈련되면 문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수능도 그렇고요.
자, 독해로 넘어가죠, 그러면.
예. 듣기 같은 경우에도 예, 상황별 회화하고 교과 과정 내 듣기 연습만 충분히 한다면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 듣기. 큰 어려움 없다.
왜냐하면 그 출제 유형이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제일 수능 외국 영역 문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제 독해의 경우에는 먼저 기본적으로 어휘력을 지속적으로 늘려야 되고, 그 다음에 초등 때의 수준별 storybook 읽기에 이어서 다양한 분야의 원서 읽기, 영자 신문의 뉴스, 잡지의 기사 등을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어휘력을 신장시키고요.
예. 예.
왜냐하면 어휘라는 거는 뭐, 선생님도 공부해봤지만, 우리 때도 공부해봤지만, 억지로 외운다고 해서 vocabulary 33,000 책을 들고 33,000 개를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영어가 한 어휘가 다양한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요. 문장 속에서 어휘의 의미를 파악하는 점이 중요하고 또 하나는 그렇게 해야 잘 외워집니다.
문장을, 그렇죠.
어휘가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의 읽기가 필요하다. 여기서 원서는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원서가 괜찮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storybook이죠.
Storybook.
예, 그러니까 이 단계별 storybook들이 있어요.
중고등학교 때, 예, 예,
이제 영어 서점이나 이런데 아니면 인터넷에도 요즘 많습니다.
영어 도서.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자기 수준별 로 단계를 올려가면서 이 읽기를 하는 거죠.
지금 송쌤도 평소에 무슨 뭐 영어 뭐 신문 뭐 이런 거 보시는 게 있죠?
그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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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신문, 예, 영자신문.
영자 신문.
그다음에 CNN 뉴스 이런 것들, 예.
아, CNN 뉴스. 예. 아, CNN 뉴스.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어휘력 신장을 시키면 물론 그 항목별 그 제목을 찾아본다든지 이게 이제 수능 출제 유형이죠.
예.
제목이라든지 주제라든지 요지라든지 문맥이라든지 문맥 context 파악이라든지 아니면 내용의 연결성 등 이 출제행위에 대한 적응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독서 제일 중요합니다.
예.
번역하고 해석, 독해 차이가 뭐죠?
독해는 리딩이고요.
예.
번역은 translation이고 해석은 interpretation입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각각 세부적인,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specific 구체적인 이 각 단어 단어와 문장을 영어를 한국말로, 한국말을 영어로 이렇게 옮기는 게 번역이고 통역입니다. 그러나 해석이라는 건 뭔가 하면 그걸 갖다가 좀 더 그 의미화시켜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설을 해주는 게 바로 해석입니다. 어쨌든 번역이든 해설이든 해석이든 통역이든
예.
학생들에게는 무의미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 글이나 아니면 듣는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고 뜻을 파악하는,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 번역이나 해석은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번역가, 통역가, 해석가의 바로 해설사의 몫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그거는요. 예,
근데 미래에 우리 학생들 중에 보면 통역사 또 번역가를 꿈꾸는 그런 학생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런 학생들에 대해서는 미래에 이런 것들이 없어질까요? 어떻게 보면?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이 영어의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어와 한국어는 어순 체계와 언어 체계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다른 의미를 지닐 수 있죠. 예를 들면 이 제가 AI 번역 이런 거 보면 아니면 구글 번역 이런 걸 보면 엉터리 번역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를 들면 우리나라 말은 입다, 옷을 입다, 신발을 신다, 안경을 쓰다, 모자를 쓰다 이렇게 신다, 쓰다, 입다 많죠.
음, 예, 음.
영어는 전부 wear입니다. wear 한 단어입니다.
똑같은 똑같은
예. 그래서 우스꽝스러운 번역의 예를 보면 신발을 입고 학교에 갔습니다.
쓰다. <laughs>
이런 식으로.
아, AI가 그렇게 번역하는.
예, 예. 그래서 한 가지 우스꽝스러운 얘기는 하지만 이 영어와 한국어의 경우에는 완전히 체계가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다른 의미를 지닐 수도 있고 여러 단어가 또 한 의미를 표현할 수 있어서 1대1 번역이 상당히 힘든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자동 번역이라는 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통역과 번역사의 도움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알겠습니다. 필요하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성인들, 뭐 우리 같은 시니어들 또 있을 수가 있고, 뭐 어머니 영어 회화 뭐 이런 것도 예, 과거에 어머니 영어 회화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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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한 30년쯤 됐나요?
예, 예,
<laughs> 예, 됐고, 성인들도 꾸준히 이제 영어가 필요한 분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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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어는 한국말과 다른 어순과 언어 체계를 지니고 있어서 기계적인 통역 번역도 힘들고 학습 환경도 유럽 중남미의 그것과는 달라서 영어 학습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성인들은 뭐 기본적인 어떤 영어를 배웠기 때문에 그 혼자서 공부하기 좀 쉽지는 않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팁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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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모든 그 연령층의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지만 언어 습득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요.
그게 바로 연습입니다.
연습, practice. 예.
예, 예. Practice makes perfect.
예.
이게 지금 자막이 돼 있죠.
예.
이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그래서 성인들에게 제가 특히 강조하는 영어 학습이 바로 많은 연습량입니다.
그렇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성인들이 필요한 다양한 커리큘럼의 강좌를 가르쳐 왔어요.
예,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첫째는 영화나 미드, 미국 드라마를 보고 듣고 보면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미국 드라마,
영화나 드라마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영어 표현들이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생활 영어.
그렇죠. 그래서 대화 장면의 스크립트, 대본을 만들어서 보고 들으면서 동시에 등장인물하고 똑같이 따라 말해보는, 그러니까 repeat after이죠. 그 연습을 계속한다면 나중엔 그 스크립트를 보지 않고도 오디오 없이도 외워서 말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 한 두세 편 정도, 드라마 두세 편 정도를 집중 연습하고 나면 청취나 회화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각종 시험에서 성적 향상도 기대할 수 있고요. 영어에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뭔가 하면 바로 CNN 등의 그 미국 뉴스 청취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TV 채널로서도 있고, 그 다음에 요즘은 보면은 뭐 유튜브, 뭐, 그 다음에 넷플릭스, OTT 있죠.
예,
예, 그런 채널 등에서도 많은 프로그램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대본을 쓰고 뉴스도 마찬가지고요. 대본을 써보고 반복해서 똑같이 따라하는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모든 영역의 영어에 대한 실력 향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CNN 뉴스를 집에서 많이 보잖아요.
예, 예.
그 스크립트를 어떻게 만들죠?
아, 그러니까 유튜브나 예, 그 다음에 OTT 이런 프로그램들이나 아니면은 그 이 영화나 드라마,
예, 아, 나와 있는 거. 예, 아, 그렇게 반복할 수 있는 거, 반복할 수 있는 거.
거기에 우리가 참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예, 예.
요즘은. 옛날에도 있긴 했지만, 아니요.
다시 보기, 다시 보기 이렇게.
CC라고 Closed Caption 기능이 있습니다.
어, 자막 처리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 기능의 도움을 받으시면 대본 작성에 많은 뭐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뭐 영화나 드라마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채널, 그 다음에 뉴스, 이런 모든 프로그램에서 closed caption, CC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가 대본을 만들어서 예, 반복 연습하는 것, 그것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제 가르친 경험으로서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반복 연습. 그게, 예, 예.
그리고 뭐 또 하나 이제 첨가한다면 그 자신의 이제 실력 향상의 확인과 그 다음에 이제 더 많은 연습을 위해서 예를 들면 뭐 다양한 활동을 하는 거죠. speaking club에 가입을 한다든지.
아, 동호회 같은 데.
그렇죠, 그렇죠. 거기 원어민들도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뭐 굳이 돈 안 들이고, 뭐 굳이 그런 동아리가 모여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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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해외 연수나 여행을 통해서 실전 대화 연습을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자연스럽게 해외여행을 통해서 뭐 실전적으로 자신감 있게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
예, 예, 예. 본인의 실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방법론적으로 가장
아, 근데 요즘 국내에 또 외국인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여행 많이 오죠.
예,
그럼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나가는 외국인을 붙잡아 놓고 자기가 연습한 걸 써먹기도 하고 또 외국인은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잡아놓고.
아, 이거 한국인 너무 친절하다. 어?
<laughs> 예.
어떻게 이렇게 뭐 여행온 여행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어? 일거양득입니다.
근데 저같이 숫기가 없으면,
아유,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예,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겨서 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소위 말하는 우리 대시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게 중요하네요. 그죠? 예. 아,
요즘 뭐 술 이름도 뭐 크러쉬가 나왔던데 그런 <laughs> 느낌이 크러쉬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엉터리 영어를 자꾸 이렇게 말하는 그걸 보고 제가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
아까도 제가 언급했지만 대화 중에서도 상대방의 말을 듣고 번역하고 해석하고 이러다 보면 엉터리로 이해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엉터리 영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 어. 머리도 복잡해지죠.
그렇죠. 그래서 연습된 그 상황별 이 의미를 바로 인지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즉각적인 반응. 우리 영어 학습법에서는 prompt response라고 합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인 자기 표현을 통해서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꼭 정확한 답변, 회화를 구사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틀려도 계속 도전하고 해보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해석하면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적극적인 반응 훈련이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연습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겠네요. 예.
제 제자 중에 한 명이요. 그때 당시에 오래됐긴 했지만, 영화 뉴스 대본을요, 한글이 모두 외워가지고, 주인공하고 자기가 앵커처럼 그대로 재현하던 이런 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어허, 그래요. 예.
그 학생은 그 이후 이제 동시통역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현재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급했던 이 두 가지 연습 방법을 통해서 토익, 토플 등 시험에서의 고득점도 당연히 보장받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예.
예, 영어는 연습입니다. 예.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많이 길어졌습니다. <laughs> 아이고, 역시 우리 송쌤 오랫동안 영어를 가르쳐서 그런데 제가 뭐 전공이 영어가 아니라서 제 전공이 뭔지 알죠?
<laughs> 예,
그래서 조금 제가 질문이나 답변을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아무튼 연습.
예.
아, 무슨 공부든지 그렇지만 연습이 굉장히 필요하다.
예. 특히 영어는 언어니까 연습하지 않으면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당부드리는 말씀, 절대로 해석 번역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인지해서 자기 연습한 바대로 적극적인 반응을 보이는 훈련을 계속하는 게 영어 학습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튼 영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입시에도 중요하지만은 글로벌 인재로서 뭔가 활약하려면은 결국 영어는 기본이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그리고 제가 강조하는 바는 영어는 입시 영어와 우리가 뭐 회사 영어와 생활 영어가 전부 다르다고 하는데 똑같습니다.
생활 예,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의 인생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 중에 하나인 영어, 정말 잘 연습하고 잘 활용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Cheer up, cheer up, everyone.
예. 아, 다음에 이제 또 개인적으로 또 유튜브를 할 계획을 갖고 있다는데,
예, 예. 그래서 구체적인 뭐 계획은 제가 아직 수립은 하지 않고 제가 이제 35년간의 이제 현장 경험을 정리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 학생들이 뭐 쉬운 문법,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영어를 다 할 수 있는가 하는 방법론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제공하는 그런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그동안에 갖고 있었던 재능 기부 차원에서 영어에 관련된 유튜브 채널을 한번 계획하고 계신다는 거, 예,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채널에도 다음에 조금, 오늘은 좀 큰 틀에서 얘기하셨는데, 혹시나 좋은 팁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은, 한 번 더 나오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너무.